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인천그랜드CC고요. 네. 오늘 여기를 잡은 이유는 너무 문화, 너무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어려우면 겨울에 힘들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십팔 일 동안 걸어다니는, 전동 카트이긴 한데 걸어다니는.
걸어다녀 운동하기 위해서 오늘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음, 보시다시피 여기는 전동 카트 이제 백만 실어서 다니는 그런, 처음, 처음 보는 거예요. 처음 보는 거예요. 여기 근처에 가면 인천 국제씨씨는 실제로 이제 캐디분들이 손수레처럼 끌고 다니는데, 그래도 여기는 전동 카트로 이렇게 한결 이게 좀 수월하겠네요.
어.
일단 힘을 빼고 어깨에 힘을 빼야 되더라고. 어깨에 힘을 빼고 백스윙도 간결하게 짧게, 그 다음에 힘 빨리 주고 세게. 아, 자꾸 요거 밀어. 요거, 요거, 요거 미니까 슬라이스 갖고 나지. 요거 요거. 일단은 바닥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뒷땅 치면 좀 다칠 수, 울릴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도심지니까 그물이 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지. 그래도 뭐 가까이 뭐 이 정도면.
아, 예약 잘했어.
나이스 샷. 야, 잘 쳤다. 몰라, 이상해. 아이언이 이상하네. 자꾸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치네, 이렇게.
어렵네. 골프 어려워.
아, 근데 오늘 뭐지? <laughs> 아우, 겨울에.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딱 날씨 좋네요.
오, 새우는 공평.
오, 오.
오, 우동도 있네.
오뎅탕은 튀김하고 같이 넣어서 조금 스페셜하게 만들어서 괜찮네요.
괜찮지? 오뎅은 부산 어묵인 것 같아, 마트 어묵인 것 같아.
오뎅은 네, 마트 어묵, 마트 어묵.
어, 컨택이 좋았어요.
세리머니.
좋다. 어, 이거 뭐 거의, 야, 저거 오 미터 안쪽인데?
한 오 미터 정도 되겠네.
야, 공이 어디로 간지도 안 보고 쳤네. 그럼 잘 친 거네. 그렇지. 조금만 밀리면 안 되고 그대로 가고. 오! 나이스!
슬라이스 바람 불거든요. 땡기면
마지막 홀, 마지막 홀 왔는데 요번에 파를 하면 백 타, 버디를 하면 구십구 타.
네, 버디하면 구십오 개.
Good shot! 야.
고생하셨습니다. 뭐, 뭐.
우리가, 우리가 열한 시 사십 분 티업이었는데 지금 네 시 십 분이니까 거의 네 시간 반 정도, 뭐 시간은 얼추 뭐 괜찮게 걸렸는데 여기가 보니까 오후 딱 되면서부터 바람이 엄청 엄청 부네. 바람이 바닷가 옆이라고. 그래서 바람 때문에 여기는 뭐 또 뭐 평평하고 뭐 하지만 그렇게 또 편리하진 않네요, 바람 때문에.
오늘 스코어는 뭐 많이, 어? 팔십이 타 쳤나?
어, 나이스 샷.
아, 잘 쓴다.
잘 쳤다.
아,
형석형은?
나 팔십 다섯 개였어.
형구 형은? 백돌이 원 헌드레드.
원오원, 오원, 백일.